아, 이 까만색 키면 아무것도 안 보이네. Every minute, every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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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fucking you seven days a week. Seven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Cause night after night, I'll be fucking. Weight up the world on your shoulders. I kiss your waist and ease your mind. I must be favored to know you. I take my age and trace your lines. It's the way that we can ride. It's the way that we can ride. Do-do-do-do. 안녕하세요 여러분. What's up guys? 아, 채팅을 꺼놨나? 채팅 어떻게 켜죠 이거? 아, 가로 하면 채팅이 안 뜨나? 이건 뭐라고 하는지 안 뜨는데? 여러분이 뭐라고 하는지 알 수가 없네요. 채팅이 안 떠가지고. <laughs> 이러면 그냥 그거 아니야? 이러면 그냥 일방적인 소통 아니야? 이런 걸 하고 싶었던 건 아닌데. 아니 채팅이 안 떠, 채팅이. What the hell? 어쩌죠? 님들 뭐라 하는지 알고 싶은데 볼 수가 없네. 아니 오랜만에 그 인사 하나 드리려고 켰습니다. 너무 인사를 안 드린 것 같아가지고. 예. 아니 까만 옷 입어가지고 위아래로 무슨 아예 안 보이네요. 그 제 제 몸 자체가 안 보이네요. 잘 지내고 계시죠? 아니 이게 안 보. I can't see, I can't see what you guys are talking about. I think something's wrong with my settings. What the hell? 그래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껐다 키면 또 복잡해질 것 같으니까.
제가 방송 안 켠지 좀 돼가지고 방송, 아, 방송이래. 그 인사 좀 드리려고 켰고요. 이걸 가려야 좀 낫나? 모르겠다. 이거 너무 거시기 하지 않아? 저 비상구 사인. 네. 아, 예. 저 더워가지고 머리 밀었고요. 혹시 놀라실까봐. 지금 새치가 엄청 많아요. 근데 옆에. 네, 앞에 놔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더워가지고 머리를 밀었고요. 애매한 게 싫어서. 그 다음에 요새는 그냥 글쎄요. 그 인스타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운동하고 그 다음에 작업하고 뭐 밤에는 뭐 술 먹을 때도 있고 뭐 친구들 만날 때도 있고. 그래서 전신은 잘 못 다니고 음, 예. 작업하고 계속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하도 안 키니까 이제 무슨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지만 그냥 just say hi and I'm good. I'm working on working on some music right now. Yeah, just to drop drop by to say hi. 네, 그리고 뭐 정국이 음악이 나와서 저는 원래 이제 알고 있던 음악이긴 했는데, 네, 한번 들으면 이제 Monday, Tuesday가 떠나질 않죠. 네. 그래서 뭐 친구들 열심히 하고 있구나라는 것도 체크하고, 그러니까 보고 저도 자극받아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태영이를 간만에 그 헬스장에서 옆에서 짐에서, 원래 태영이는 다른 그 외부 짐에서 운동을 하는데 태영이를 간만에 만나가지고 태영이 만나서 같이 운동하고, 예. 그러고 또 뭔가 말씀드릴 게 뭐가 있을까요? 조만간 이제 그 아직 입대하지 않은 멤버들끼리 한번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 좀 하려고 하고, 예. 그다음에 멤버들은 단톡방에서 연락을 자주 잘 주고받고 있다는 점. 네. 그리고 뭐 제 다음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이것저것 많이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아직 너무 in the middle이라서 말씀드릴 게 많이 없는 것 같고, 어, 뭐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고, 인디고랑은 또 아예 백팔십 도 딴판이지 않을까 싶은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시고요. 재밌게 작업하고 있고, 어, 네. 살이 좀 빠졌죠? 좀 여기서 한 이, 삼 킬로그램만 더 빼고 싶은데 요새 좀 먹는 걸 좀 안 먹고 되게 컨트롤하는 중이에요. 또 뭔가 이제 이것저것 찍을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좀 체중 조절을 좀 하고 있고요. <laughs> 근데 이제 좀 개웃기긴 하다. 그 머리 감았고 여기 다 까마니까 약간 제 얼굴만 둥둥 떠다녀서 약간 좀 민망한 느낌? 예, 뭐 그렇습니다. 오래오래 잘 음악하기 위해서 좀 다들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뭐 말씀드릴 게 뭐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벌써 칠월이어가지고 여기저기 뉴스가 많이 보이는데 그 항상 비 조심하시고요. 안전하시고. 최근에 뭔가 원래 라이브를 키면 막 최근에 뭔가 막 좋아했던 뭐 그런 걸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글쎄요, 최근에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엘리멘탈, 엘리멘탈 너무 재밌게 봤고, 아, 그 다음에 요새 뭐 하지? 요새 뭐 하고 사는지 모르겠어요. 멍해요. <laughs> 목소리는 뭐 요새 목을 많이 쓰고 또 막 술도 종종 먹어서 목이 좀 나가 있는 거고요. 지금 작업할 때 이제 여태까지 작업했던 방식이랑은 되게 전혀 딴 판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좀 되게 새로운 경험이고, 네, 되게 이것저것 재밌습니다. 와, 이렇게 하니까 무슨 빡, 빡빡이 같잖아. 뭐 주변 친구들 반응은 되게 좋아요. 뭐 이제 뭐 두 가지로 나뉘긴 하죠. 예, 벌써, 벌써 가게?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밀었어? 뭐 이런 반응인데 어떡해요? 더운데. 예. 저희도 이런 건 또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랬고, 그다음에 한 가지 예를 들면 곡 하나가 있으면 계속 그 악기 편곡이라든지 후반 편곡이라든지 뭐 그 라이팅 같은 거를 피드백을 받으면서 계속 계속 수정하는 그 퇴고 절차를 엄청 거치고 있어서 작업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Sorry, I can't, I can't see you guys chatting because something's wrong, 'cause I didn't turn, turn the chats off, but I don't know, like due to some, some, some shit errors, I could see you guys, I could see what you're talking about. So I'm sorry. So it's, uh, just a one-sided, um, one-sided live and communication. Basically, it's not a communication, but still, I'm, I'm doing fine. Um, working on the next projects. Um, yeah, drink, work, exercise. Um, that's all. 그래서 뭐 저번에도 되게 짧게 하고 껐던 것 같은데 저번에 마지막으로 했던 라이브가 거의 겨울이었나요? 그래가지고 겨울은 아니고 날씨 추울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도 뭐 짧게 껐던 것 같은데 지금도 한 십 분 정도 됐으니까 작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별일 없으시길 바랄게요. 시간이 참 빨라요. 벌써 칠월이어가지고 하, 진짜 뭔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그 아무튼 제가 좀 제가 할 수 있는 일, 뭐 맨날 매번 똑같죠. 뭐 어떤, 어떤 위기가 있든 어떤 어려움이 있든 간에 제가 제 자리에서 제 할 일 똑바로 잘 하고 있으면 되는 거니까 제 일 열심히 하면서 또 이렇게 한 명 한 명 나와서 또 어쨌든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계속 저희 팀의 이름이 회자되는 것도 너무 좋은 일인 것 같고요. 어, 네. 각자 자리에서 잘 일하다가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시죠. 저도 뭐 이것저것 준비해놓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Bye guys. See ya. Um, stay healthy. Careful of the weather, rains, um, corona, you know, shit problems that we have from relationship. But at the same time, we still know that the shit happens every time. So I think c'est la vie, that's life. 가보겠습니다. 또 일하러. 항상 행복하십시오. 아니, 항상 행복한 건 그거 아니고 항상 건강하시고. 저 빡빡이 아닙니다. 저 머리 있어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마염. 또 봐요.